자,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조선백서 환희마당의 대상팀입니다. 자, 박수 함께 다시 한번 축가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작년 이천십칠 년도 대상팀이었고요. 네, 우리 검정 고무신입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소외계층을 방문하는 문화나눔 봉사활동 비롯해서요, 다양한 어르신 행사에 초청을 받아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문화나눔 봉사단입니다. 자, 우리 검정 고무신, 네, 자, 멋지게 등장할 때 힘찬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작년에 엄청난 또 이렇게, 예, 우리 호응이 있었던 그런 팀이 되겠습니다. 네, 보니까 우리 남성분은 아무도 안 계시고 우리 여성분만 계시는데, 예, 어머나 어쩜 이렇게 예쁜 분들 아무도 안 계시죠? <laughs> 네. 네, 자. 자, 그리고 공연 중간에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자, 우리 뒤쪽으로 조금만 물러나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씻고 들어간다. 씻고 씻고 들어간다.
자, 박수로 함께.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들어왔어.
좋다.
해분바 들어간다. 아분바 아분바 들어간다. 아분바가 들어간다. 일자나 들고 나보기 일백팔십 먹었네. 죽으면 죽었지 그러겠네. 의자를 들고 가 이워 이자매와 아버지 여자 생각이 잘한다. 아분바 아분바 잘 돈다. 씻고 씻고 잘 돈다. 씻고 씻고 들어간다. 학설 전주가 들어간다. 어따이여 봐라 순도가 이내 말 들어봐라. 너희 부모가 너를 낳았어. 고이 곱게도 길러서 산가방에다 집을 짓고 빡빡 앉혀서 지리고도 지리고도 잘 본다.
자, 신나게 박수 치면서. 좋다.
잘한다 잘한다. 초당 짓고서 배웠나. 실수 없이도 잘하네.
헤이.
내 선생이 누구냐 내 선생님이 내려온다. 목실라 목실라 대목 장날에 목이 실라 긁은지나 긁었는지 유식하게도 잘 보고 기름종이나 파먹었는지 미끌미끌이 잘 돈다. 해분다 잘 돈다. 지리고도 지리고도 잘 돈다. 하하 분다가 잘 돈다. 삼일절을 들고 나보리 삼월이라 사비진 날 제비 한 쌍 날아들고 사일절을 들고 봐 사월이라 초파일에 오색 갈고나 헤헤 분다 잘 돈다. 하하 분다가 잘 돈다. 잘한다 잘한다 하하 분다가 잘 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예, 대상팀.